날라차기! 와! 공격 모션 진짜 화려하다 얘도. 자, 유하 포효테 떴습니다. 오늘은 예정되어 있던 신생대 혼종이자 공포새 혼종인 엔텔로라코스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레벨을 찍을 8마리가 준비되어 있고요. 재료는 포로스라코스와 엔텔로돈. 자, 공포새와 멧돼지의 조합이라니 저게 되게 의외인데, 자, 먼저 2tier 진화 들어가겠습니다. 자, 2tier 진화. 크게 바뀐 거는 없어 보이죠? 자, 먹이 먹는 모션. 오, 먹이를 발로 밟아서 죽인 다음에 삼켜버리는. 일단 멧돼지 그 특유의 그 얼굴이 삐죽삐죽 못생긴 거는 그대로 닮아갔어요. 전체적인 모습은 공포새를 닮았고. 자, 10레벨에서 체력 1000에 공격력 300이었다면은 20레벨 되면은 체력 1700에 공격력이 535. 두 배가 아니네. 상승폭이 되게 적어요. 대충 이렇게 되면은 20렙쯤 되면은 한 체력 2000은 돼야 할 텐데. 성장 기대치가 아주 좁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3tier 진화. 오, 조금 더 무섭게 변했는데? 자, 3tier 엔텔로라코스. 전설 혼종답지 않게 상승폭이 되게 좁아. 30레벨이 되면은 체력 2600에 공격력 816. 공격력이 300이었다가 500이었다가 800. 되게 조금 조금씩밖에 안 는다. 자, 이어서 만레벨 찍어보겠습니다. 와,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두 번째 3tier까지 진화가 왔는데 거의 다 진화가 미완성이 한 4번, 5번은 되는 것 같아. 진짜 다른 공룡에 비해서 진화가 엄청 느려요, 얘는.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답답할 정도로 느립니다. 이거 만드시는 분들은 주의 좀 하실 필요가 있어요. 새로 나온 애라 그런가? 근데 그렇다 해도 너무 느린데? 스펙이 막 엄청 센 것도 아니고. 자, 만렙 진화. 뭐야? 달라진 게 있나?
거봐, 이거밖에 안 오르잖아 계속. 10레벨 때도 이랬어. 세 번째죠 벌써? 오케이, 빨리 오른다 이번에. 자, 엔텔로라코스 공포새 혼종 최종 티어 달성. 자, 만레벨을 찍으면 여기서 사료가 부족하다고? 오케이. 체력 3600에 공격력 1155입니다. 전설 혼종 치고는 조금 별론데. 자, 엔테로라코스는 어떤 공포새 혼종보다도 강한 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혼종이 가진 포유류의 DNA는 대부분의 조류 생물보다 강한 후각을 부여합니다. 다른 공포새와 달리 엔텔로라코스의 뼈는 속이 비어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경쟁 상대들보다 약간 무겁고 느립니다. 그리고 이 혼종의 근육 밀도는 일반적으로 전투에서 포르스라코스와 같은 생물을 능가합니다. 라고 하네요. 자, 이 녀석의 데뷔전은 아무래도 빙하 이동이겠죠? 엔트리 순서로 봤을 때 히에노돈 30레벨보다는 높아. 그런데 인드리코세로스보다 좀 낮은 체력과 공격력을 가지고 있네요. 글쎄, 무슨 메리트가 있을지 모르겠다. 어차피 사바나는 맘모세륨 30렙이 얘네 둘 만렙보다 더 높아. 그렇기 때문에 맘모세륨 30렙만 찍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얘네 둘은 가성비가 아직도 안 좋기로 유명하기 때문에. 자, 우선 오늘 주인공은 엔테로라코스이기 때문에 얘를 마지막에 넣어놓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깨주면 될 것 같다. 자, 여유로우니까 일단 10으로 우르티노테리움 체력을 저만큼 깎아놓고 히에노돈으로 바꾸겠죠? 오케이. 뭐야, 히에노돈 2100이나 되잖아, 공격력이. 3포인트 공격이 안 돌아왔어. 그렇다면 나는 올포인트. 공격 안 들어오네?
그렇다면은 엔텔로라코스 바로 그냥 빠꾸없이 780 필살기 들어갑니다. 와, 날라차기 뭐야? <gasps> 70이라고? 아니지. 7포인트 중에 30. 공격을 하나? 아니야, 안 할 거야. 올충전 갑니다. 뭐야? 8포인트라고? 와, 방어를 안 하네? <gasps> 80 다 돌았어. 와! 아니, 봇주제 80을 한다고? 다음은 어떻게 하려고? 일단 얘는 두 방이면 쓰러져. 40으로 뭘 하겠어. 설마 4충전은 아니겠지? 근데 너가 올 방어를 해도 틸라코스밀루스의 60이면은 나가 떨어지지. 오케이. 포르스라코스가 체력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그냥 딜러용으로 써야겠어요. 엔텔로라코스. 자, 이렇게 갑니다. 자, 맘모세리움은 체력이 높기 때문에 포인트를 모으기 아주 적합하죠. 상대 티타노바가 92레벨이었어? 와우. 와, 뭐야 저거. 캥거루. 뭐 틸라코가 세니까 틸라코 20으로 보내줍시다 일단은. 아, 근데 좀 아깝다. 아, 10으로 죽일 수 있는 필 것 같았는데 아니었네. 2포인트 중에 10 들어오겠죠? 오케이. 틸라코 할 거다 했어. 괜찮아. 포인트 모으자. 안되겠다. 위험하다. 4포인트 중에 30 들어왔어. 오, 나이스! 200 남았네? 그렇다면은 맘모세리움으로 하나, 둘, 셋, 넷. 올충전.
히노도 40 들어올 것 같은데? 아, 30 들어오네? 좀 똑똑해졌다. 나 올 3충전 할 줄 어떻게 알고 30을 들어오지? 자, 엔테로라코스의 필살기 날라차기! 와! 공격 모션 진짜 화려하다 얘도. 와, 아주 공격 모션이 시원시원해서 보기가 좋은데? 한 판 남았네. 한 판 더 할까? 아, 다음에 하겠습니다. 너무 빡세네요. 요즘 캐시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얘네들을 또 못 살리겠어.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엔텔로라코스 새로운 공포새 혼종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다음 리뷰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요 드라코렉스인데 윤석 토너먼트가 끝났어요. 끝나가지고 얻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못 얻으신 분들을 위해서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드라코렉스 리뷰 만레벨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상 포효테였습니다.
Can't run from what I feel inside. There's no more time to hide. Because I feel again, I feel again. Oh, now I feel again. We're bringing this back to life.